노트북 브랜드가 너무 많아서 뭘 믿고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 이 브랜드 믿어도 되나 하는 의구심이 드는 건 당연하죠. 안녕하세요. 리뷰하는 펭귄 리펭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브랜드는 바로 HP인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HP에 대한 정말 놀라운 사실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HP는 현재 미국 PC 시장에서 26.1%의 점유율로 당당히 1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두 번째, 바로 우리나라에서 HP가 gaming PC 시장 7분기 연속 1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거든요. 더 놀라운 건 한국에서의 HP 성장 스토리인데요. 2020년에는 고작 1.5%에 불과했던 점유율이 현재는 37.4%까지 성장했어요. 단 4년 만에 25배나 성장한 거죠. 이게 단순히 운이나 마케팅 효과가 아니라는 증거가 뭐냐면 글로벌 PC 시장에서도 22%의 점유율로 확고한 2위를 유지하며 20년 이상 최상위권을 지켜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전세계 수억 명의 사용자들이 인정한 신뢰성, 바로 이것이 HP의 진짜 경쟁력이죠. 하지만 문제는 HP 라인업이 너무 방대하다는 거예요. 입문용부터 전문가용까지 70만원대부터 300만원대까지의 선택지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2026년 현재 시점에서 각 가격대별로 가장 똑똑한 선택이 될 수 있는 HP 노트북 BEST5를 엄선해서 가져왔습니다. 사무용 노트북이 필요한 직장 초년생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완벽하게 소화하고 싶은 게이머까지 여러분의 용도와 예산에 딱 맞는 HP 파트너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직장에 입사하고 나서 개인 노트북 하나는 있어야겠는데 하고 고민해본 경험 있으시죠? 회사 노트북은 업무용이라 개인 작업하기 애매하고 집에서 이력서 쓰거나 자기 개발할 때 쓸 노트북이 필요한 상황 말이에요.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HP 자비스 노트북입니다. 왜 이 제품을 첫 번째로 선택했냐면 바로 똑똑한 첫 투자를 원하는 분들을 위한 완벽한 답이기 때문이에요. 77만원대라는 가격 자체도 매력적이지만 진짜 핵심은 따로 있어요. 바로 윈도우 11이 정식으로 포함되어 있다는 점이거든요. 요즘 윈도우 정품만 해도 15만원은 좋게 하는데 이 가격에 전부 다 들어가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워요. 그런데 여기서 더 주목할 부분이 있는데요. 인텔 울트라5 125HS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한 사무용 CPU가 아니라 AI 기능까지 지원하는 최신 칩셋이거든요. 실제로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냐면요. 사회초년생이라면 집에서 온라인 강의 들으면서 자격증 공부하거나 부업으로 번역 작업 같은 걸 할 때 정말 유용해요. 16기가 메모리 덕분에 크롬에서 탭 여러 개 열어놓고 유튜브 보면서 워드 작업해도 전혀 버벅이지 않거든요. 대학생들에게도 완벽한 선택인데요. 과제할 때 파워포인트에서 애니메이션 넣고 동시에 네이버 웹툰 켜놓고 카톡하는 이런 멀티태스킹이 부드럽게 처리돼요. 또 1.6kg 무게라서 기숙사에서 도서관으로 강의실로 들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고요. 특히 부모님께 선물하려는 분들께도 강력 추천드려요. 복잡한 윈도우 설치 과정이 없어 박스 열자마자 바로 사용 가능하거든요. 전원 켜고 와이파이만 연결하면 네이버 쇼핑하고 유튜브 보는 게 즉시 가능해요. 또 512기가 SSD도 실용적인데요. 가족사진 몇천 장 저장하고 드라마 몇 편 다운받아놔도 여유 공간이 충분해서 따로 외장하드 살 필요가 없어요. 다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고사양 게임은 기대하시면 안 돼요. 롤이나 오버워치 같은 건 낮은 옵션에서 겨우 돌아가는 수준이에요. 하지만 게임용이 아니라 진짜 생산적인 작업을 위한 노트북이라면 이보다 합리적인 선택은 없을 거예요. 결론적으로 HP 자비스는 처음 노트북 사는데 실패하고 싶지 않아요 라는 분들을 위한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투자예요. 친구들이 온라인 게임 하자고 할 때마다 내 노트북으로는 안 돼 라고 포기해본 경험 있으시죠? 특히 주말에 친구들이랑 배그나 롤 하자고 하면 괜히 핑계대면서 빠지게 되는 그런 상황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HP 빅터스 15입니다. 이 제품은 게임도 하고 싶은데 돈은 아끼고 싶어요 라는 현실적인 고민을 가진 분들을 위한 완벽한 해답이에요. 94만원대라는 가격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바로 RTX 4050 그래픽카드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의미 있는지 아세요? 작년만 해도 RTX가 들어간 노트북은 최소 120만원은 각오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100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진짜 그래픽카드를 경험할 수 있게 된 거죠. 실제로 어떤 게임들이 가능하냐면요, 롤이나 발로란트는 말할 것도 없고 오버워치2도 높은 옵션에서 부드럽게 돌아가요. 심지어 배틀그라운드도 중간 옵션 정도면 충분히 즐길 수가 있거든요. 특히 대학생들에게 완벽한 선택이에요. 평상시에는 과제하고 과외 수업 들을 수 있을 만큼 얌전하고 주말엔 친구들과 게임 즐길 수 있을 만큼 성능이 좋거든요. 기숙사에서 룸메이트들과 함께 팀전하기에 딱 적당한 수준이에요. 또 2.29kg 무게는 게이밍 노트북 치고는 적당한 편이에요. 매일 들고 다니긴 조금 무겁지만 친구 집이나 PC방 대신 카페에서 게임하고 싶을 때는 충분히 가지고 갈만해요. 또 라이젠 7 7445 HS 프로세서도 균형 잡힌 선택이에요. 게임할 때는 그래픽카드를 제대로 뒷받침해주고 평상시에는 멀티태스킹도 무리 없이 처리해요. 유튜브 보면서 카톡하고 인터넷 쇼핑하는 정도는 끄떡없어요. 또 16기가 메모리 덕분에 게임하면서 음성 채팅 켜놓고 인터넷에서 공략 찾아보는 것도 동시에 가능해요. 그리고 512기가 SSD는 게임 3, 4개 정도는 설치해둘 수 있는 공간이고요. 다만 솔직한 단점도 말씀드릴게요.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직접 설치하셔야 돼요. 하지만 제가 너무나 쉽게 윈도우 설치하는 영상을 만들어놨으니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HP 빅터스 15는 게임도 하고 싶고 돈도 아끼고 싶어요 라는 현실적인 분들을 위한 가장 합리적인 타협점이에요. 특히 게이밍 노트북 입문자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안전한 선택은 없을 거예요. 게이밍 노트북 하나 사놨는데 뭔가 아쉽네 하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나요? 94만원 빅터스 15도 나쁘지는 않은데 가끔 조금만 더 투자할걸 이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순간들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 세 번째 소개할 제품은 HP 빅터스 16입니다. 이 제품은 22만원만 더 투자하면 확실히 다른 게이밍을 경험할 수 있는 똑똑한 업그레이드 선택이에요. 116만원대 가격에 RTX 4060과 16.1인치 대화면까지 갖춘 구성은 정말 놀라운 가성비거든요. 빅터스 15와 비교해보면 겨우 22만원 차이인데 RTX 4050에서 4060으로 15인치에서 16인치로 받는 혜택이 상상 이상이에요. 먼저 화면부터 이야기해볼게요. 15인치와 16인치 겨우 1인치 차이인데 체감상 확실히 달라요. FPS 게임할 때 시야 확보가 훨씬 좋고 RPG나 전략 게임에서는 UI 때문에 답답함이 없어져요. 특히 멀티플레이 할 때 미니맵이나 채팅창 때문에 화면이 좁다고 느껴졌던 분들이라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또 RTX 4060의 진짜 가치는 장기적 관점에서 나타나요. 지금 당장은 4050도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6개월 후에 신작 게임이 나오면 이야기가 달라지거든요. 4060이면 앞으로 2, 3년은 웬만한 게임을 중상급 옵션에서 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인텔 i5 14450HS도 게이밍에 특화된 프로세서예요. 특히 온라인 게임에서 안정적인 프레임 유지가 정말 뛰어나거든요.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에서 치킨 먹을 때까지 프레임 드랍 없이 쾌적하게 플레이할 수가 있어요. 무엇보다 이 제품을 추천한 이유는 게이밍 몰입감인데요. 대학생이라면 기숙사에서 룸메이트들과 함께 큰 화면으로 게임 관전하기 좋고, 직장이라면 퇴근 후 집에서 혼자만의 게임 시간을 제대로 즐길 수가 있거든요. 또 144Hz 주사율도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내요. 한번 경험하면 60Hz로는 다시 돌아가기 어려울 정도로 부드러워요. 특히 발로란트나 오버워치 같은 경쟁 게임에서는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요. 하지만 솔직히 단점도 말씀드릴게요. 2.33kg 무게는 솔직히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 하지만 게임 성능과 대화면을 고려하면 충분히 감수할 만한 수준이거든요. 주로 한자리에서 사용하는 데스크탑 대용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결론적으로 HP 빅터스 16은 22만원만 더 내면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게이밍을 경험하고 싶어요 라는 분들을 위한 가장 현명한 선택이에요. 100만원대 중반에서 이만한 성능과 화면을 제공하는 노트북은 정말 찾기 어려울 거예요. 요즘 핫한 아이온2 때문에 주변 친구들이 다 노트북 바꿨는데 혼자만 못하고 있는 상황 아닌가요? 고사양 게임이라서 내 노트북으론 절대 안되겠다 싶어서 업그레이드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 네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HP 오멘 16 RTX 5060입니다. 이 제품은 미래 게임까지 완벽하게 준비하고 싶어요 라는 진성 게이머들을 위한 차세대 투자예요. 177만원대 가격 보고 놀라셨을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게이밍 노트북이 아니라 게이밍 미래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RTX 5060인데요. 이건 RTX 4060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제품이에요. AI 가속 성능이 이전 세대 대비 2배 이상 향상되었고 DLSS 4.0 같은 최신 기술들을 지원해요. 실제로 뭐가 다른지 체험해보면 확실히 알 수가 있어요. 같은 화질에서도 프레임이 훨씬 안정적이고 레이 트레이싱 켜놓고도 60프레임 이상 유지되거든요. 특히 아이온2 같은 최신 언리얼 엔진 5 기반 게임들에서는 이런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고 있어요. 또 인텔 i7 14650HS도 정말 강력한데요. 게임하면서 동시에 스트리밍하거나 디스코드로 친구들과 통화하면서 유튜브까지 틀어놔도 전혀 버벅이지가 않아요. 멀티태스킹의 차원이 달라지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오멘 브랜드만의 프리미엄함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빅터스와는 완전히 다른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마감재를 사용해서 소유하는 만족감이 확실히 다르거든요. 친구들 앞에서 노트북 꺼낼 때도 괜히 뿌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게다가 발열 관리도 오멘만의 강점인데요. 오멘 템페스트 쿨링 기술로 고사양 게임을 몇 시간 연속으로 해도 성능 저하 없이 일정한 프레임을 유지해요. 여름에도 쿨링 걱정 없이 마음껏 게임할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무게는 여전히 부담스러워요. 2.43kg에 어댑터까지 하면 매일 들고 다니기엔 꽤 묵직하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윈도우 설치는 직접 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고요. 하지만 이런 단점들을 고려해도 RTX 5060의 미래 가치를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만해요. 결론적으로 HP 오멘 16 RTX 5060은 앞으로 몇 년간 어떤 게임이 나와도 걱정 없이 최고 사양으로 즐기고 싶어요 라는 하이엔드 게이머들을 위한 확실한 미래 투자예요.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HP 오멘 16 RTX 5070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진짜 타협은 그만하고 싶어요 라는 분들을 위한 궁극의 올인원 솔루션이에요. 216만원대 가격을 보고 깜짝 놀라셨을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건 단순히 비싼 노트북이 아니라 데스크탑 두 대 값에 모든 걸 해결해주는 만능 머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압도적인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 RTX 5070에 32기가 메모리 그리고 1테라 SSD까지 갖춘 구성이거든요. 이 정도면 4K 영상 편집하면서 동시에 게임 스트리밍에도 끄떡없어요. 특히 240Hz 디스플레이는 정말 압도적인데요. 일반 60Hz 모니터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부드러움인데 한번 써보면 다른 노트북으론 다시 돌아갈 수 없을 정도예요. e스포츠 대회에서 프로게이머들이 사용하는 바로 그 수준이거든요. 또 500니트 밝기도 실무에서 정말 중요해요. 카페나 야외에서도 화면이 선명하게 보이니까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작업할 수가 있고요. 특히 색감이 중요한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할 때 이런 디스플레이 퀄리티는 필수거든요. 그리고 라이젠 9 8940HS는 인텔 최상위 제품과 겨뤄도 전혀 밀리지 않는 괴물급 성능이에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4K 영상 렌더링 시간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동시에 여러 프로그램 돌려도 버벅임이 전혀 없어요. 또 32기가 메모리 덕분에 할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무궁무진해요. 포토샵에서 거대한 파일 작업하면서 크롬에서 유튜브 보고 동시에 게임까지 실행해도 여유롭거든요. 일반 16기가 노트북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멀티태스킹이에요. 또 1테라 SSD도 실제 사용해보면 정말 넉넉하죠. 4K 영상 소스들, triple A급 게임 여러 개, 각종 프로그램들 설치해도 용량 걱정이 없어져요. 게다가 배터리 관리 기능도 정말 똑똑한데요. 80% 충전 제한 기능으로 배터리 수명을 오래 유지할 수가 있어서 몇 년 써도 배터리 성능이 크게 떨어지지가 않아요. 하지만 솔직히 단점도 말씀드릴게요. 2.44kg의 어댑터까지 매일 들고 다니기엔 정말 무거워요. 그리고 216만원 가격 자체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이 녀석의 진짜 가치는 바로 시간이에요. 렌더링 시간 절반으로 단축, 멀티태스킹으로 동시 작업 가능, 이런 걸로 절약되는 시간을 생각해보세요. 그 시간이 곧 돈이고 여유고 행복이거든요. 결론적으로 HP 오멘 16 RTX 5070은 이제 타협은 그만하고 최고의 환경에서 모든 걸 다 하고 싶어요 라는 프로 수준의 사용자들을 위한 최종 해답이에요. 한번 사면 정말 몇 년간 어떤 작업이든 어떤 게임이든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는 완벽한 파트너가 될 거예요. 자, 지금까지 2026년 HP 노트북 BEST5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77만원대 HP 자비스는 처음 노트북 구매하시는 분들, 특히 사회초년생이나 부모님 선물용으로 완벽한 선택이에요. 윈도우 포함해 AI 지원 프로세서까지 갖춘 가성비의 끝판왕이거든요. 94만원대 HP 빅터스 15는 게이밍 노트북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장 안전한 시작점이고요. RTX 4050으로 친구들과 함께 게임하기 충분한 성능을 제공해요. 116만원대 HP 빅터스 16은 22만원만 더 내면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경험을 원하시는 분들의 현명한 선택이에요. RTX 4060에 16인치 대화면까지 100만원대 중반 최고의 가성비죠. 177만원대 HP 오멘 16 RTX 5060은 아이온2 같은 최신 게임까지 완벽하게 즐기고 싶은 하이엔드 게이머들을 위한 미래 투자고요. 그리고 216만원대 HP 오멘 16 RTX 5070은 게이밍과 영상 편집을 모두 최고 수준으로 하고 싶은 프로 사용자들을 위한 궁극의 선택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제품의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쇼핑 탭에 최저가로 걸어놨어요. 특히 HP 노트북들은 카드 할인이나 쿠폰 할인이 자주 들어오는 편이라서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거든요. 제가 매일 가격 체크해서 특가 정보나 할인 소식이 있으면 커뮤니티에 바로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받아올 수가 있어요. 혹시 아직도 어떤 제품을 선택할지 고민되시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여러분의 예산과 주요 사용 목적을 알려주세요. 예산 120만원, 대학생 과제랑 넷플릭스 위주로 씁니다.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개인별 맞춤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더 이상 나중에 사야지 미루지 마시고 오늘 추천드린 제품들과 함께 여러분의 생산성과 즐거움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지금까지 리뷰하는 펭귄 리펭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